아산 생활자원 처리장입니다. 하루에 생활 폐기물 이백 톤가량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매년 쓰레기 수거량이 늘고 있다는 것. 지난해 아산 지역 생활 폐기물 수거량은 육만 사천여 톤으로 전년보다 칠천구백여 톤 증가했습니다. 도시 성장으로 인한 쓰레기 배출 증가는 물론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회용품 사용이 생활 폐기물 증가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소각장이 만들어진 지 십 년이 지나면서 노후화로 인해 지난해에는 사십칠 일이나 가동이 중지됐습니다. 이처럼 폐기물 증가가 예상되고 있는 만큼 아산시가 소각장 증설 여부를 놓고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오는 삼월 생활자원처리장 증설이 필요한지 여부를 놓고 타당성 조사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용역비 이천이백만 원을 확보한 상태. 기존 소각 설비의 노후화를 분석하고 증설 시 위치와 처리 방식, 사업 추진 방법까지 마련할 계획입니다.
소각량도 좀 늘어나고 있고 또 도시가 도시화되다 보니까 소각장이 하루아침에 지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사전에 소각장이 증설이 필요한지 여부를 용역을 하는 거죠.
타당성 조사 결과는 올해 안에 나올 예정으로 소각장 증설 여부도 결정될 예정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